Hallo zusammen, willkommen zum 당케 비즈니스 독일어 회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과 오늘부터 비즈니스 독일어를 공부할 저는 강사 이로사입니다. 이 강좌는요, 여러분께서 초급, 중급까지 들으신 분들께 권해드릴 만한 강좌이고요. 따라서 조금 고급스러운 문법도 많이 나오고요. 그 고급 문법을 이용해서 좀 더 고급스러운 표현, 조금 더 정갈한 표현을 배워보는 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요. 제목 한번 보실까요? 제목 보시면 관계대명사 주격이라고 쓰여 있어요. 그렇죠. 독일어로는 Relativpronomen Nominativ라고 쓰여 있네요. 여러분 이미 독일어를 학습하셨으니까 독일어의 격이 네 가지가 있는 거 기억하시죠? 오늘은요, 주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관계대명사의 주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니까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따라오세요. 자, 시작해볼게요. 자, 일단 Relativpronomen Nominativ 한번 볼게요. 우리 독일어를 알고 있기 때문에 남성, 여성, 중성 그리고 복수까지 다 다르다는 거 알고 있을 거예요. 특히 정관사 우리 16가지 표로 외웠었죠. 그 16가지 표와 관계대명사와 약간 일맥상통합니다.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를 알려면 일단 정관사를 미리 학습을 하셔야겠죠. 자, 여기 보시면요. Maskulin, feminine, neutral, plural 이라고 쓰여 있어요. Maskulin은 남성 명사를 이야기를 하겠죠. Feminin 여성 명사, neutral 중성 명사고요. Plural 복수명사입니다. 그렇죠. 이것들이 선행사로 왔을 때 취하는 관계 대명사들이 maskulin 남성에서는 der, feminin 여성에서는 die, neutral 중성에서는 das, Plural 복수에서는 die입니다. 괜찮으시죠? 영어의 who 혹은 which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인칭 대명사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독일어에서는 명사의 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인칭 대명사와 사물을 구분하거나 분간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남성 명사일 때는 무조건 그로 받고요. 여성 명사일 때는 무조건 그녀로 받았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이게 관계대명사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선행사의 명사의 성을 잘 알고 있어야겠죠. 괜찮으시죠? 자, 그러면 문법 조금 보도록 할게요. Grammatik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독일어로 이 문법 사항을 서술해 놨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Das Prädikat steht im Nebensatz immer am Ende des Satzes 라고 쓰여 있죠. Das Prädikat, Prädikat는 서술어라는 뜻의 문법 용어입니다. 서술어는요, steht, 서 있는데요. Im Nebensatz, neben, 여러분 neben 기억나세요? 그렇죠. 옆이죠. Satz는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문장, 즉 부문장을 이야기를 합니다. Im Nebensatz는 부문장에서라는 뜻이겠죠. 부문장에서 immer 항상 am Ende des Satzes, 문장의 끝에 선다라는 겁니다. 즉 모든 앞서서 중급이나 초급에서도 몇 번 언급이 됐을 거예요.
독일어에서는 주절이 아닌 부절 있죠. 종속절에서는 서술어가 항상 후치된다. 왜? 이것이 주절이 아님을 서열을 확실히 밝히기 위해서. 그렇죠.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관계절 역시 종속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술어가 맨 뒤에 오겠지요. 그 성질을 맨 첫 번째 기술을 한 거예요. 즉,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관계절에서 서술어는 맨 뒤로 간다. 잘 기억해 두세요. 그럼 두 번째 특징 보겠습니다. Die Pronomen hängen davon ab 이라고 되어 있어요. Abhängen von은 어디 어디에 걸려있다, 어디 어디에 달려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항이 바뀌면 따라서 이 사항도 바뀐다 라는 뜻이겠지요. 자, je nach der grammatischen Geschlecht beziehungsweise den Deklinationen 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요. 대명사, 즉 Relativpronomen을 이야기를 해요. 여기서는 관계대명사는요. 선행사의 성, Geschlecht, Geschlecht가 성이거든요. 성과 혹은 격, Deklination, 격에 따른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문법적인 사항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관계 대명사를 쓸 때 앞에 있는 선행사가 어떠한 성을 갖고 있는지를 일단 먼저 따져야 되고요. 격은 어디서 따지셔야 되냐면요. 부문장에서 따지셔야 돼요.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예문을 통해서 공부해보면 조금 더 쉽겠죠. 자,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Ich kenne den Mann. 이거 너무 쉽죠. 그렇죠. 나는 그 남자를 안다 라는 뜻이죠. Der Mann ist Angestellter. 너무 쉽네요. 그 남자는 회사원이다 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에서 겹칠 만한 것. 여러분 고등학교 때를 <laughs> 생각해 보세요. 고등학교 때 영어 시간에 관계대명사를 할 때 겹치는 것을 표시를 하고 이것이 선행사다. 두 가지를 뭐 반복해서 이야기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관계대명사를 취한다라고 했잖아요. 독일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행사, den Mann이 되겠죠. 그 남자. 이것과 같은 아이, der Mann이겠죠. 자, 그러면 이 둘을 합치어서 하나의 문장으로, 즉 주절과 종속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밑에 보시면요. Ich kenne den Mann, der Angestellter ist. Ich kenne den Mann, der Angestellter ist. 오, 이게 바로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종속절이 들어간 문장입니다. 자, 볼게요. Ich kenne den Mann, 요까지는 그대로 있죠. 선행사는 그대로 있습니다. 자, 근데 선행사의 성이 뭔가요, 여러분? 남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서서 봤던 남성의 주격 관계대명사를 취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der가 der Mann을 이야기를 합니다. Mann은 두 번 쓸 필요 없겠죠. 관계대명사 안에 녹아들어 있으니까요. 자, der, 그런데 der ist가 아니라 der Angestellte ist. 지금 서술어가 맨 뒤로 왔죠? 오케이. 자, 이 콤마 뒤부터는 Nebensatz인 겁니다, 여러분. 부문장인 거예요. 부문장에서는 서술어가 후치된다. 괜찮으신가요? So, ich kenne den Mann, der Angestellter ist. 회사원인 그 남자를 안다가 되는 겁니다. 괜찮으신가요? 더 보죠. 자, er hat ein Mädchen gesehen. Er hat ein Mädchen gesehen. 그는 한 소녀를 보았다 라는 뜻이죠. Das Mädchen hat mir eine Puppe mitgebracht. Das Mädchen hat mir eine Puppe mitgebracht. 그 소녀는 나에게 eine Puppe, Puppe는 인형이란 뜻이거든요. 하나의 인형을 mitgebracht 했대요. Mitgebracht는요, mitbringen의 과거 분사예요. Mitbringen, mit 가지고 bringen, 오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소지하고 갖다 주는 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소녀가 나에게 인형을 하나 갖고 와서 갖다 주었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겹치는 것 좀 볼까요? 자, 겹치는 것 선행사? 그렇죠. Ein Mädchen이죠. Mädchen은 성이 뭔가요, 여러분? 중성입니다. 왜 중성이죠? 축소형 어미 chen이 있네요. chen이 붙은 거는 무조건 중성명사. 이해하시죠? 기억하시죠? 그래서 ein Mädchen, 이것은 뜻은 소녀임에도 불구하고 중성명사입니다. 그러면 중성명사의 관계대명사를 취해야겠네요. 그 중성명사의 관계대명사 뭐였죠? 기억을 더듬어 보면 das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볼까요? Er hat ein Mädchen gesehen. 그는 한 소녀를 보았다. 그리고 콤마를 찍죠. 이거 중요합니다. 콤마를 찍고요. Das. 이게 관계대명사 주격 중성이죠. 그렇죠. Das Mädchen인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Mädchen이 관계대명사 안에 녹아들어 있는 거죠. So, das mir eine Puppe mitgebracht hat. 오, 서술어 맨 뒤로 간 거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바로 전 쪽을 보면 das Mädchen hat, 요것이 바로 서술어죠. 이것만 똑 띄어서 맨 뒤로 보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러한 형태가 온 거죠. So, das mir eine Puppe mitgebracht hat가 되는 겁니다. 해석해보면 나에게 인형을 가져다 준 그 소녀를 그가 보았다가 되겠죠. 괜찮으시죠? 자, 이쯤 되어서 앞서 설명드렸던 문법적 사항을 다시 한번 짚어보자면 앞서 있는 선행사의 성을 알면 관계대명사의 성을 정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격은 어떻게 정하냐? 격은 부문장 안에서의 격으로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관계대명사를 취했죠. 이것이 지금 부문장, 즉 Nebensatz 안에서 갖는 지위가 이것의 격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 das는요, 주어의 역할을 하고 있죠. 주격의 위치에 있습니다.
즉, 정리를 하자면 선행사에서 성을 따오고요. 격은 부문장 내에서 관계대명사가 차지하는 위치가 격을 결정한다. 괜찮으신가요? 더 보죠. 자, 그래서 일단 단어 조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앞서 나왔던 단어인데 한 번만 더 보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회사원은 Angestellter 혹은 Angestellte, 여성은 Angestellte였죠. 그래서 sehen은 gesehen이 되죠. 과거 분사에서. 과거에서는요, sah가 됩니다. 여러분, 일반 과거는 언제 썼었죠? 기억나시죠? 그렇죠. 문어체에서 썼었어요. 그러니까 쓰는 글에서는 일반 과거를 많이 썼고요. 말하는 것에서 그냥 과거를 이야기를 할 때는 현재 완료를 이용해서 과거를 많이 이야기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gesehen, 과거 분사형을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또 보실까요? Mitbringen, 가지고 오다라는 뜻이고요. 분리동사입니다. Mitbringen. 그래서 과거 분사에서 요 사이에 ge가 들어가는 형태 보이시죠? Mitgebracht. 괜찮으시죠? 과거형은요, mitbrachte예요. Bringen의 과거가 brachte. 인형, die Puppe. 괜찮으시죠? 자, 여기까지 괜찮으신가요? 그러면 우리 더 보도록 할까요? 연습 문제를 더 보면서 더 학습해 보도록 하죠. 자, Übungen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연습들이라는 뜻이죠. 자, 첫 번째, Kennen Sie die Frau라고 되어 있어요. Kennen Sie die Frau? 당신은 die Frau, 그 여자를 아십니까? 라는 거죠. 왠지 얘가 선행사일 것 같아요. 그쵸? 두 번째 볼까요? Sie kommt aus der Schweiz und spricht Dialekt 라고 되어 있네요. Sie는 여기에서 die Frau겠죠. 오케이. 그러면 얘는 선행사가 die Frau다. 선행사가 여성명사이니까 관계대명사도 여성에서 찾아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So, 그녀는 kommt aus der Schweiz, 스위스에서 왔고요. Und 그리고 spricht Dialekt. Dialekt는 사투리거든요. 사투리를 spricht, 말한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를 한 문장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당신은 스위스에서 왔고 사투리를 쓰는 그 여자를 아십니까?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쵸? 자, 그러면 일단 주절은 머물러 있습니다. Kennen Sie die Frau? 머물러 있죠. 당신은 그 여자를 아십니까? 선행사가 여자, 여성명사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die를 취했습니다. 그리고 Nebensatz, 즉 부문장 안에서 이 관계대명사가 갖는 지위는 주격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성 주격 die를 쓰면 되는 거죠. 자, die 어떻게 될까요, 이제? 서술어를 맨 뒤로 보내야겠죠. 자, 그러면은 aus der Schweiz가 먼저 오겠네요. Schweiz.
그 다음에 kommt라는 서술어가 여기 맨 뒤에 오면 됩니다. 그런데 더 있는데요, 선생님. 더 있어도요. Und 있잖아요. Und가 한번 끊어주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이렇게 쓰시는 게 맞아요. 앞에 사항은 스위스에서 왔다라는 정보잖아요. 그거는 먼저 써준 다음에 다른 정보를 또 써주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und까지 썼어요. 그리고 사투리를 한다라는 정보도 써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사투리를 한다라는 것에서도요. spricht Dialekt가 아니라 spricht라는 서술어 하나 더가 또 뒤로 가겠죠? 그래서 Dialekt spricht가 되겠죠. 괜찮으신가요? 그래서 이 두 문장을 합친 게 이 문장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Kennen Sie die Frau, die aus der Schweiz kommt und Dialekt spricht? 가 되겠죠. 괜찮으신가요? 자, 그럼 다른 연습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Ich habe einen Film gesehen. Ich habe einen Film gesehen. 나는 한 영화를 보았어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영화라는 명사 필름요, 남성 명사예요. 남성 명사, 즉 관계대명사 남성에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영화는 Der Film ist in Deutschland gedreht worden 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러분, 이 문법 기억나시나요? 그렇죠. 수동태죠. 그렇죠. 수동태의 현재 완료. 즉 과거 사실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Der Film ist in Deutschland gedreht worden. 자, worden 때문에 이게 수동태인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영화는 독일에서 drehen 됐다는 거거든요. drehen은 말다란 뜻이에요. 원래 말다 혹은 돌리다라는 뜻인데 필름이 돌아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비디오나 영화를 drehen 한다고요. 찍다라고 할 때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과거 분사가 오고 worden을 씀으로써 수동태로 만들어줬죠. 그래서 그 영화는 독일에서 찍혔다라는 문장이겠죠. 자, 우리 선행사 찾아볼까요? 선행사 필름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헷갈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절에서 지금 선행사가 갖는 격이 그렇죠. 목적격이에요. 그러면 목적격인가? 막 헷갈릴 수 있어요. 아니에요. 절대 헷갈리지 마세요. 주절에서의 선행사의 성만 따오세요. 그리고 종속절에서의 그 관계대명사가 갖는 지위만 생각하세요. 격은 종속절에서, 성은 주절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독일에서 촬영되었던 그 영화를 나는 보았다라는 문장을 만들 수 있겠죠. Ich habe einen Film gesehen이 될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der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der Film이죠. 필름은 쓸 필요가 없죠. 관계대명사 안에 들어있으니까. So, der ist가 맨 뒤로 가야겠네요. 왜? 얘가 서술어니까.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der Film, der in Deutschland, Deutschland는요 줄여서요. DE라고도 씁니다. 이렇게 쓸게요. In Deutschland gedreht Worden 까지 다 쓴 다음에 ist 맨 뒤로 가는 거예요. Ist가 됩니다. 한 번에 읽어보면요. Ich habe einen Film gesehen, der in Deutschland gedreht worden ist. 가 됩니다. 괜찮으신가요? 종속절에서는 항상 서술어가 맨 뒤로 후치라는 거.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수동태라서요. 여러 가지 동사로부터 온 성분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과거 분사라든지 worden 같은 경우도 geworden에서 왔고, 그렇죠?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전혀 헷갈리실 필요 없고요. 두 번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이 서술어만 맨 뒤로 귀향을 보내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내가 그 독일에서 촬영된 그 영화를 보았다 라는 뜻의 문장 한 번 더 읽어보면요. Ich habe einen Film gesehen, der in Deutschland gedreht worden ist 가 됩니다. 괜찮으신가요? 자, 그래서 단어들 조금 보도록 할게요. Die Schweiz는 스위스예요. 스위스는 여성 국가였죠. 약간 특이했어요. 그래서 스위스에서 왔다라고 할 때 aus der Schweiz였던 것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 좋으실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요. Der Dialekt라고 되어 있어요. Dialekt는 사투리죠. 사투리. 그 스위스 사투리가 굉장히 심하죠. 알아듣기 힘들죠. 자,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요. Sprechen이라는 단어 있습니다. 불규칙 동사여서 항상 제가 강조를 드렸던 것 같아요. 이거는 현재형에서도 불규칙 동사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두세요. Sprechen은 과거, 일반 과거는 sprach고요. 과거 분사는 gesprochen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er 있죠. Er spricht, du sprichst. 불규칙 동사다라는 거죠. 어간이 바뀐다는 것까지 체크해 두세요. 그리고 dreh는 돌리다 라는 뜻으로서 비디오나 어떤 것을 찍다라는 뜻으로 쓰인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괜찮으신가요? 자, 그러면 Dialog가 있습니다. Dialog 보면서 우리 더 공부해 보도록 하죠. 자, 아가 이야기를 하죠. Ich hätte mal diese Tasche gesehen. Ich hätte mal diese Tasche gesehen. 자, 여기서 habe가 아니라 hätte가 나온 건요. 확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루었던 접속법 이식이죠. 그렇죠? 그래서 해석을 할 때 나는 이 가방 봤어가 아니라 본 것 같아 라고 간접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 이 가방 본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거죠. 그랬더니 B가 Ja, bestimmt. 응, 아마 그럴 거야 라는 거죠. 응, 아마 봤을 거야. Diese Tasche ist Sarahs Tasche, die aus Leder besteht und für sie sehr wichtig ist. Diese Tasche ist Sarahs Tasche. 이 가방은 사라의 가방이야 라는 거죠. 그런데 이 가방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하기 위해서 관계절이 옵니다. 근데 Tasche가 여성명사니까 die를 취한 거죠. Die aus Leder besteht. 여러분, Leder는요, 가죽이에요. 그래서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und für sie, 그녀에게 sehr wichtig ist. 굉장히 중요한 그 가방이라는 거죠. 괜찮으신가요?
그래서 단어 조금 보시면요. Das Leder 하면 가죽입니다. 그래서 가죽 바지 같은 건 Lederhose 하시면 되고요. 뭐 가죽 가방 Ledertasche, 가죽 신발 Lederschuhe 하시면 됩니다. Leder 가죽이란 뜻이고요. Bestimmt는 아마도란 뜻이었고요. 그 밑에 중요한 단어 있습니다. Bestehen aus. Bestehen은요, 사실 있다 혹은 존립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철학서나 어떤 논문 같은 데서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동사인데요. 그 뒤에 오는 전치사에 따라서 약간 뜻이 달라져요. Bestehen aus는요, 뭐뭐로 구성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서 나왔다시피 die Tasche besteht aus Leder였죠. 그것을 관계절로 바꾸다 보니까 besteht라는 서술어가 맨 뒤로 갔다는 거. 그래서 die aus Leder besteht가 됐다는 거 기억하시죠? 자, 그리고 그 밑에 wichtig이죠. 중요한이란 뜻입니다. 괜찮으신가요? Dialog 2 보도록 하죠. 아가 물어봅니다. Haben Sie mir die Dateien abgeschickt? Die Präsentationen für die Sitzung einschließen? 이라고 되어 있네요. Haben Sie mir die Dateien abgeschickt? 당신 저한테 그 데이터 보내셨나요? 라는 뜻이에요. Dateien은요, Datei의 복수형입니다. Datei가 데이터란 뜻이고요. 그래서 자료 보내셨나요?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die Dateien을 받는 게 이 관계대명사 die겠죠. Die Präsentationen für die Sitzung. Sitzung은 회의예요. 그 회의를 위한 프레젠테이션들을 einschließen 포함한 Dateien을 보내셨나요? 라는 뜻이죠. 괜찮으신가요? 그랬더니 B가 이야기를 하죠. Nein, noch nicht. 아니요, 아직이요. 라는 겁니다. Tut mir leid. 죄송합니다. 라고 사과를 하고 있죠. Also meinen Sie die Sitzung, die heute in der Halle 1 stattfinden wird? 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서도 관계절이 왔죠. Also meinen Sie die Sitzung? 그러니까 당신은 그 회의를 뜻하시는 겁니까? 라는 거죠. meinen은 영어의 mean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말씀이십니까? 라는 거죠. 근데 그 Sitzung이 무슨 Sitzung이냐면 이 관계절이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죠. Die heute in der Halle, Halle는 홀이에요. Halle 1니까 1번 홀이겠죠. 1번 홀에서 stattfinden wird. Stattfinden은 개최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개최될, wird는 Futur, 즉 미래형이었죠. 그래서 1홀에서 열릴 그 회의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라는 뜻이겠죠. 괜찮으시죠?
자, 그래서 단어들 조금 보도록 하죠. Die Datei 하면은 이제 데이터란 뜻이고요. 복수형은 die Dateien입니다. 그래서 앞에서요, 지금 이 대화에서 Dateien이 복수였기 때문에 동사가 einschließen이 온 거죠. 주어가 복수이기 때문에 동사는 원형이 온다. 알아두시고요. 자, 그 밑에 보시면 abschicken 있어요. 보내다 라는 뜻인데요. 원래는 schicken만 하면 보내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ab이 붙으면 뭔가 제출하다 라는 의미가 좀 부연이 됩니다. 그래서 뭔가 제출하다 혹은 보내다 라는 뜻을 알아두시면 되고요. Die Präsentation, presentation이죠. Die Sitzung, 회의란 뜻이고요. Einschließen, 포함하다 라는 뜻입니다. Stattfinden, 개최되다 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준비한 수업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 수업 끝나기 전에 진짜 중요한 내용 하나만 더 찍고 넘어갈게요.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배웠어요. 오늘 관계절에 대해서 배웠고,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관계절은 주절이 아니라 종속절이기 때문에 동사가 후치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의 성은요. 그렇죠. 선행사가 결정하고요. 격은 종속절 내에서 관계대명사가 차지하는 위치가 결정합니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영어와는 약간 다르게요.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절은 그 앞에 항상 콤마가 찍혀요. 그래서 콤마를 찍는 것도 항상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조금 어려웠나요? 혹은 재밌으셨나요? 괜찮으셨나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게시판 열려 있으니까 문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2과에서는 오늘 배운 문법을 기반으로 해서 Dialog, 즉 대화문을 기반으로 한 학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o, alles klar, Leute. So, vielen Dank. Auf Wiedersehen. Tschüss.